하영이가 들려주는 고구마의 전설. 옛날에 일본에서 한국으로 고구마가 들어왔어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고구마를 단뿔이라는 이름으로 감저라고 불렀어요. 근데 진짜 감자가 수입해서 들어왔어요. 그래서 감저랑 감자랑 많이 겹치잖아요. 그래가지고 고구마는 일본 말인 고쿠이모라는 이름을 따서 고구마라는 이름으로 탄생했어요. 근데 아직도 고구마를 감저라고 부르는 지역이 있어요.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지역은 제주도랍니다. 이상 고구마의 전설 끝!